오늘 머리 올리시는 분이 있습니다. 예, 나머지 분들은 오늘 머리 올리시니까
아니야, 유나는 두 번째야. 저만이에요.
예,
그냥 오늘
그냥 오늘 머리 올리는 걸로 다, 예, 남편분하고 같이 한번 같이 한번 날 잡아서. 아, 이 사람이 오늘 영상 촬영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안 돼? 안 나와? 아, 그럼 여기 볼대 잡고 그냥 서 있을게요. 네, 죄송합니다.
막탄 아일랜드입니다. 지금 일찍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 막탄에서도 많이 치는 것 같아요. 막탄은 뭐 로컬들이 워낙 많으니까요. 로컬들이 플레이 많이 하고 있고요. 이렇게 카트가 지금 아홉 시에 왔는데도요. 아홉 시가 지금 안 됐는데도 지금 오늘 없다고 합니다. 지금 카트가 없어가지고 오늘은 지금 생으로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지금 네 분 지금 열심히 얘기하고 계시는데요. 지난번 한번 머리를 올리신 분이 한 분 계시죠? 예, 오늘 초보들하고 로비하고. 그래서 저희 카메라 보면 <laughs> 도망가세요. <laughs> 저기 자신 있는 분이 머리 올리신 분.
머리 올리, 벌써 올렸잖아요.
예, 오늘 오래간만에 막탄 현황도 좀 보여드리고요. 막탄은 지금, 지금 경기가 시작돼 가지고 지금 알타가 지금 페어웨이가 안 좋은데 좀 구독자분이 막탄이 조금 낫다는 분도 계셔가지고요. 막탄도 지금 어떤지 페어웨이 상태가 경기에 같이 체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u know ba, because new battery and old battery.
이 배터리?
Oh.
으쌰!
아이고 이뻐라. 공 끝까지 보고. 왼쪽으로 갔다. Good shot! 잘 쳤다. 나이스 샷.
다들 지금 머리를 처음 올리시는 분이 한 두 분 계시고요. 지금 우리 아저씨는 지금 예전에 우리 일 년 살기하고 일 년 살기에 영상이 나왔었죠. 예. 지금 근데 벌써 일 년이 다 돼가지고 이번 달에 이제 한국으로 복귀한다고 하네요. 시간 참 빠르네요. 일 년도 금방 하는 것 같아요. 일 년 살기 하는 것도. 오늘이 아마 마지막 세부에서는 골프를 치는 게 아닐까 싶네요.
일 번 홀입니다. 지금 뭐 페어웨이는 좀 죽은 데도 있고, 근데 요즘 며칠 좀 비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페어웨이는 좀 풀이 좀 자라 있는 것 같네요. 좀 알타가 좀 난 것 같기도 한데, 지금 막탄 그린이 조금 더 폭신폭신한 것 같은데. 릴리, 올리비아, 바이올렛, 루비 네 명의 플레이를 보고 계십니다. 애플이고요.
Yes, next time.
오케이. Revenge match 하자 그랬어.
Revenge.
Soldier.
Yes.
지금 두 번 정도 지금 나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Nice. 오, 어떻게 저기 딱 쓰냐? <laughs> 오늘 정말 팔로만 치시네요.
여기서도 저기구나.
오늘 팔로만 치시네 진짜.
요 정도만 올라가요?
예, 그 정도. 예, 그 정도에서 손목 쓰지 말고 툭 치면 돼요. 그냥 툭. 그렇죠. 자, 지금 beginner들이 하기 좋은 게요, 캐디들이 일 대일로 붙어 있기 때문에 다들 이렇게 코치를 많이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beginner들, 지금 막 시작하신 분들, 머리에 올리는 분들은 조금 편안하게 칠 수 있어요. 벌써 일 년 살기 영상 찍은 게 일 년이 됐네요. 지금 이십 년을 살아도 이렇게 쳐요. 막탄 같은 경우에 좀 여성분들이 안 좋아하시는 이유가 또 하나가 있는데요. 티박스에 가면 저렇게 blue나 별로 티박스에 차이가 없어요. 거의 남자들하고 거의 같이 친다고 보기 때문에 여자들 같은 경우에 거리가 안 나면 많이 손실이 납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좀 많이들 싫어하시죠. 지금 보시면 같이 있죠. 네. 잘 쳐.
근데 요즘 여기 여기 너무 응.
됐어, 됐어.
올리비아 오늘 두 번째인데 첫 번째는 정말 잘 쳤다고 하거든요. 제가 영상을 잘 못 찍었는데, 예. 오늘 두 번째 지금 막탄에서 조금 헤매고 계시네요. Good shot! 지금 아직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보면은 이제 거리에 대한 감이 없기 때문에요. 힘 조절 이런 걸로 지금 거리를 조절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연습을 통해 가지고 채로 거리를 맞춰 놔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은 연습을 통해서 본인 클럽으로 거리를 맞춰 놓으셔야 합니다. 릴리는 아주 겁이 없어요. 아주 시원시원하게 때립니다. 지금 뭐 막탄 그린 상태도 뭐 괜찮은 것 같네요. 오케이. Good shot!
아, Nice, nice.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그러니까 자꾸 대가리 가요. 이거 피니시. 지금 그거 잘한다고 저 사람이 와서 그렇거든요.
피니시 안 하고
이거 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건 피니시는 되거든요. 사 번 홀까지 지금 왔는데요. 사 번 홀까지도 그린 뭐 지금 페어웨이들이 많이 좀 죽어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지금 막탄도 음, 좀 저 그린은 지금 막탄이 훨씬 낫지 않나 싶네요. 지금 스피드를 제가 모르겠는데,
어프로치 한 개도 안 됐다. 네,
예, 저, 저쪽, 저쪽에 먼저 칠게요.
산달릴라?
반대쪽 조심하세요. 세게 날라올 거예요.
잘 치는데.
아니야, 왔다 갔다 해. 오, 어휴. <laughs> 오늘 다들 공들이 궁금하네. <laughs> 내 공이 어디로 가나 다들 너무 궁금해하네.
세개 치면 돼.
Nice. 어, 이제 살아나네요. Nice on. 오. 네, 너무 다소곳하게 티를 꼽는데요. 빠졌다. 너무 잘 맞았어요.
이렇게 치면 성장이에요.
Good shot! 넘어갔다.
넘었어, 넘었어.
어, 역시 장타자네. 이제 영 점 조준이 됐네요.
어. 아까보다 지금 이제 막 덤벼 어, 아까 막 덤벼들었는데.
좀 덜 흔들려.
이제 안정적으로 지금 샷이 되고 있어요.
덜 흔들어요?
네.
이거 여자 중에 나 너무 잘했다.
오른쪽으로 밀렸어요. 그렇다고 너무 대나무 보고 치면 안 되는데.
너무 오른쪽 같다. 왜냐면 왼쪽에 물이 있어요. 이재원 집사님 상관없고. 아이고, 그러려고 빠지면 물이야. 아이고, 갔다. 대나무 왼, 그러니까 대나무 옆쪽으로 지내 보낸다고 생각하고 하시면 돼요.
Good shot.
Good, good.
계속 열려. 여기다 놔. 녹아야 돼. 끝날 때까지 안 녹아.
Good shot. 어디 갔어?
소린, 소린, 소린 좋았는데.
어, 소리 좋았는데. 어디 갔어요?
제대로 가는 것 같아요. 어.
오.
Good shot.
잘 나갔다, 밖으로.
Good shot. 빵카.
아유, 계속 막.
오, 우리 루비 벙커 잘 치네.
Nice.
Nice.
와, 나이스.
어, 잡혔어. 영상에.
나이스.
그렇죠. Nice.
Nice.
어, 잡혔어. 영상에 잡혔어요.
오.
<laughs>
나도 퍼터 넣고 싶다고. 한 번도 못 넣었다고. 보지 마. 공만 봐. Good! 아, 왜 자꾸 오른쪽으로 가잖아. 왜 자꾸 오른쪽으로 가지?
자, 팔 번은 아직도 지금 거리 그린이 이제 거의 다 살려놓은 것 같아요. 이제 조만간 오픈할 것 같고요. 팔 번 그린 아직도 임시 그린입니다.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막탄에 오시면 조금 조금 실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자, 막탄은 십 번까지 치셔야만 클럽하우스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티하우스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참고하십니다. 어우, 바람 좀 분다. Nice. 잘 쳤다. 와! 오, long putt이 들어갔어. 오, 올리비아 long putt 성공. 마지막 전반 구 번 홀에 루비 꽝. 오늘 홀인 하나도 못하고 있어요. 자, 십 번 마지막 여성분들 티샷 보여드릴게요. Good shot. 장타예요. 어우.
나무를 넘겨. 다 오. 아이.
그린은 저렇게 계속 물을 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파란 잔디가 유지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비만 오면 금방 살아나는데 비가 지금 너무 안 오네요. 지금 한 달 넘게 한 사십 일 정도 비가 안 온 것 같습니다. 지금 페어웨이 주위나 이렇게 지금 잔디가 많이 죽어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부분으로 좀 신경 써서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스피드는, 스피드는 비슷한 것 같아요. 좀 느립니다. 전체적으로 그린도 좀 느리고요. 예. 막탄도 지금 페어웨이나 이런 게 지금 많이 망가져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요. 이렇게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많이 망가져 있고, 그린도 많이 느리고요. 막탄도 뭐 지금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원래는 좀 막탄 페어웨이 같은 경우는 원래 좀 더, 더 딱딱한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런이 많이 발생을 하고 그런 부분도 참고하셔가지고 플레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뒤에 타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막탄은 플레이 하실 때 오후에 플레이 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삼 박 오 일 패키지에 보통 마지막 날 열두 시 이렇게 플레이를 하고 가시는데요. 플레이 하시고 그때쯤이 오히려 더 시원하실 거예요. 오케이. 혼자 더웠어? <laughs> 뭐 하는 건데 그거?
나이스 터치.
좋았어요. 오케이.
세다.
어. 자, 지금 이렇게 그린에 눕고 그래도 되세요? <laughs> 자, 일단 영상을 하나 담을게요. 자, 하나, 둘. 어, 안 지켜? 자, 하나, 둘. 자, 지금 다들 지쳐가지고 힘들어하고 있고요.
쓰러질 거. 아, 다 같아.
아니, 머리 통수가 이렇게 뜨겁긴 또 처음이에요.
여기 오지 말고.
어제 머리가 두통 올라오고. 여기 캡 있는 거 써야 돼요. 진짜 여기 엄청 안 뜨거워요?
음.
짜증나. 아이고. 어, 빵 아닌가 봐.
아니, 이거 살아있어, 옆에.
살아있나 봐.
어, <laughs> 옆에 살아있어.
<laughs> 집사님 거지, 이거.
네, 옆에.
잘 왔네.
다 왔어요.
오, 예. 빵카가 아니네. 음.
완전 very near인데.
자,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뜨거운 날씨에 다들 고생하셨고요. 지금 드라이 시즌에 오시는 분들은 좀 우산 챙겨서 오시고요. 우산도 챙겨서 오시고, 우산도 꼭 챙겨서 쓰시면 조금이나마 조금 덜 덥게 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너무 더워하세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